1998년 여자 US 골프 대회에서 우리 박세리 선수가 공을 빵 쳤는데 연못으로 날아간 거예요. 다행히 연못으로 내려가는 언덕에 공이 딱 있는 거예요. 그 양말을 벗고 우물에 들어가서 언덕에 살짝 걸쳐있는 그 골프공을 쫙 쳤어요. 정확하게 다시 잔디밭으로 올라갔잖아요. 그때 방송국과 신문에서는 우리 대한민국의 희망과 꿈을 줬다. 그린 위로 올리는 것, 여러분은 우연이라고 생각합니까? 그것도 실력이라고. 우연히 올라간 것처럼 느껴지지만 그렇게 되기까지 무수한 연습의 시간들, 실력들이 다 메모리가 돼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하나의 집약적으로 나올 수 있지. 우리 성도들이 신앙생활할 때도요, 이와 같은 실력이 필요합니다. 우리 성도들에게 실력이란 뭘까요? 한마디로 말하면 하나님이 함께 하심이에요. 10절 오늘 우리가 읽었던 말씀을 보니까요, 다윗이 점점 강성하여 가니라. 다윗이 왕이 된 이후에도 점점 점점 강성해져요. 그런데 그 이유가 오늘 성경에 정확하게 나와요. 그 10절 앞에 보니까요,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함께 계시니. 여러분, 이게 성도의 실력이래요. 다윗의 실력이었고 우리들의 실력이어야 된단 말이에요. 점점 강성하여 간다라고 하는 것은 다윗에게는 왕이 되고 나라를 넓혀가는 거죠. 그렇다면 이것이 오늘날 이 시대를 살고 있는 우리들에게는 어떤 의미냐? 나이가 어떤 사람들에게는 점점 들어가는 것이 강성해지는 의미일 수도 있어요. 지위가 점점 올라가는 일도 있고요. 사업을 시작했더니 점점 지경이 넓혀지고 잘 되는 거예요. 직장에서 직위가 올라가는 겁니다. 별탈 없는 인간관계들. 여러분, 이런 모든 것들이 점점 강성해져가는 우리들의 모습이기도 합니다. 우리 성도들이 이 땅에 살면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강성해질 때에 믿음의 훈련이 필요 없습니까? 오히려 그럴 때 더 필요한 거예요. 이 세상을 살아가는 실력을 쌓는 일에 무관심하면 안 되는 것처럼 우리의 영적인 실력을 쌓는 일에 무관심하면요, 그것이 진짜 위기라고 이야기해요. 우리도 살면서 얼마나 하나님 앞에 훈련을 받아야 그것이 내 인생의 실력이 되고 변질되지 않는 하나님의 축복의 사람이 될 수 있을까? 제가 오늘 다윗을 통해서 함께 이거를 나누려고 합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는요, 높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우리의 인생의 지위가 높아질수록 오히려 그때가 낮은 곳을 향해야 할 때다. 이 땅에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도 조금만 높아지면, 조금만 일이 잘 되면 우리들 속에 자연스럽게 삐지고 올라오는 영적 교만의 증상들. 영적으로도 귀가 안 들리고 눈에 뵈는 게 없어지는 거예요. 올라갈수록 영적으로 망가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때 여러분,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뭐다? 낮은 곳을 향하여 가야 돼. 낮은 곳을 찾아가야 다시 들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다시 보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두 번째로는 하나님의 음성 듣기를 쉬지 말아야 돼요. 우리가 살아가면서 들어야 될 소리가 있고요, 듣지 말아야 될 소리가 있어요. 들어야 될 소리는요, 하나님의 말씀이고 하나님의 음성이란 말이에요. 그러나 듣지 말아야 될 것은 사탄 마귀의 소리예요. 다윗이 왕이 된 다음에 예루살렘 성을 차지하기 위해서 공격하려고 갔어요. 예루살렘 성은 그때까지는요, 여부스족이 차지하고 있었어요. 다윗이 공격하고 차지하겠다고 오는 것을 보면서 6절에 보면 중간쯤에 네가 결코 이리로 들어오지 못하리라. 맹인과 다리 저는 자라도 너를 물리치리라. 이게 완전히 이건 비웃는 거죠. 그런데 6절 말씀 보면 그들 생각에는 다윗이 이리로 들어오지 못하리라 함이나. 근데 맨 끝에 함이나 요걸 좀 보세요. 함이나, 그 안에는 그러나가 포함되어 있는 의미죠. 그러나라고 하는 이 단어가 하나님의 말할 수 없는 복이 되었던 거죠. 우리들의 인생의 이력서에는 이 그러나가 꼭 붙어 있어야 한다고 생각을 해요. 나는 태생적으로 너무나 불우해. 너무나 힘들고 가진 게 없어. 그러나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오늘날 내가 이렇게 될 수 있었어라. 여러분의 인생을 무너뜨리려고 하는 사탄 마귀의 소리에 반응하지 마시고 오히려 우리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그런 실력 있는 성도들, 창대 식구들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하는 것이죠. 마지막 세 번째는 다윗은요, 은혜가 있었던 이유 중에 하나는 회개할 타이밍을 놓치지 않았어요. 이때 우리 하나님께서 나단 선지자를 다윗에게 보내시죠. 왕이시여, 어떤 부자가 양이 99마리 있는데 가난한 한 사람에게 양 한 마리가 자기 새끼처럼 그렇게 좋아하고 키웠는데 어느 날 부잣집에 손님이 찾아오니까 그 부자가 그 가난한 사람의 양 한 마리를 빼앗아서 손님 대접하는 양구이를 내줬어요. 그랬더니 다윗이 그 얘기를 듣고는요, 4배로 갚아야 되고 정말 막 화를 내는 거죠. 나단 선지자가 사무엘하 12장 7절 말씀에 당신이 바로 그 사람이야. 그 나단 선지자의 소리를 듣고 얼굴이 창백해집니다. 그리고 그 나단 선지자 앞에 무릎을 딱 꿇고 자복하는 거예요. 자기 입으로 자기의 죄를 고백하는 거예요. 그 자리에서 회개했습니다. 사무엘하 12장 13절.
내가 여호와께 죄를 범하였노라. 여러분, 이것이 다윗의 진짜 실력이다. 그 타이밍을 놓치지 않는 이 영적인 실력, 이게 다윗의 복의 통로가 되는 거죠. 회개를 했을 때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출발점이 됐던 거죠. 살아가면서 점점 강성해지는 일들이 많을 거예요. 여러분, 그럴수록 더 낮은 곳을 찾아가세요. 하나님의 음성 듣는 것을 욕심을 내시고, 하나님의 말씀 듣지 않고 말씀이 끊어지면 죽는다 생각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말씀을 들을 때 회개의 타이밍을 놓치지 않는, 진짜 내 인생을 강성하게 하는 실력이고 복인 줄 믿으시고, 여러분의 인생이 진짜 하나님 앞에 강성의 복을 누리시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